팝콘 플랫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팝콘은 우리 모두를 위한 유저 참여형 연결 플랫폼입니다. 각종 광고가 팝콘처럼 터져나오는 팝콘 플랫폼을 체험해보세요. 디지털 지도 위에 광고와 commerce를 transformation하다. 팝콘 플랫폼에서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약 삼 년 육 개월간 백여 명의 개발자들과 함께 삼십억 원을 투자하여 디지털 지도를 기반으로 광고용 유닛을 육백만 개 개발을 하였습니다. 광고주와 유저 누구나 수익 창출이 가능한 팝콘 플랫폼을 안내합니다. 팝콘 플랫폼에서는 우리들이 흔히 볼 수 있는 실물 기반 옥외 광고판을 온라인 디지털 지도 위에 옮겨놓았습니다. 실물 기반 옥외 광고판은 한정된 위치에 짧게 광고가 게재되고 광고비가 높은 반면 팝콘 플랫폼의 광고용 유닛은 육백만 개의 한정판으로서 광고주와 유저 누구나 광고 게재가 가능하고 낮은 광고비 대비 높은 광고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각종 광고가 팝콘처럼 터져나오는 곳, 유저들이 직접 참여하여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수익 창출이 가능한 곳, 누구나 수익 창출이 가능한 팝콘 플랫폼에서 수익 창출을 해보세요. 팝콘 플랫폼에서는 광고주와 유저 누구나 광고를 게재할 수 있고요. 광고 수익 외에도 광고용 유닛 판매 수익 및 보유 수익과 다양한 유저 활동을 통하여 아주 재미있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유저 참여형 플랫폼이기 때문에 플랫폼에서 활동을 오래 할수록 많은 수익이 창출되도록 만들어져 있는데요. 광고를 보는 것만으로도 수익 창출이 가능한 플랫폼입니다. 팝콘 플랫폼에서는 광고주와 유저 동시에 수익 창출이 가능한 시스템을 적용하였는데요. 누구나 사업자가 되어 광고용 유닛을 보유하게 되면 보유 수익이 창출되고요. 광고주와 유저 역시 서로 간의 거래로 인하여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모은 팝으로 현금 출금도 가능하고요. commerce로도 사용 가능한데요. 팝콘 플랫폼에서는 월세 관리비 결제와 실물 부동산 구입과 같은 특별한 commerce도 가능하니 체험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팝콘 플랫폼에 방문하시는 방법은요. 네이버 창에 메타팝콘을 검색하시거나 팝콘 점 co 점 케이알로 검색하시면 팝콘 플랫폼에 방문 가능합니다. 반드시 추천인 코드가 있어야 무료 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팝콘 플랫폼에 오셔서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